사람들이 숨을 못 쉬어가지고 <laughs> 막 이러는데 어 진짜 웃겼어. 몸 관리하는 사람들은 유산소도 하고 무산소도 한다더라. 난 둘 다 할 생각은 없는데. <laughs> 전에 운동 한번 다녔을 때 폴댄스를 다녔단 말이야. 나름 코어가 필요해가지고 버텨야 되거든요, 여러분. 힘들고 아플 때마다 학생들이 선생님 앞에서 아 선생님 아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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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막 이러면서 소리를 지른단 말이야. 폴댄스는 선생님이 클럽 노래를 많이 틀어줘. 그래서 브금도 막 붕방붕방붕방붕방 사람들도 소리 막 빡빡빡빡 지르고 <laughs> 되게 활발한 그런 분위기란 말이죠. 근데 어제 요가를 하는데 정말 쥐죽은 듯이 조용한 거야. 사람들이 엄청 힘들어해. 느낌이 군대 온 것 같았어. <laughs> 아니 내 진짜 팔자에도 없는 군대를 가는 느낌이라니까. 정말 조용한데 소리를 엄청나게 지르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숨을 못 쉬어가지고 <laughs> 막 이러는데 아 진짜 웃겼어. 좀 힘든 게 뭐냐면 요가를 하는데 선생님이 에어컨을 안 틀어주더라. 진짜 더웠는데. 폴댄스는 그런 거 없고 무조건 에어컨 틀거든. 야 얘들아 덥다 에어컨 틀자 삥 예 이러면서. <laughs> 주변 사람들한테 말해보니까 요가할 때는 원래 에어컨 안 튼다는 소문이. <laughs> 더위 많이 타는 사람들 요가하면 안 되겠더라. 극한의 E들만 폴댄스를 다닌단 말이야. 그래서 I는 폴댄스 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미용실이랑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? 미용실 가면은 자꾸 말 걸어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폴댄스는 정말 말 많으시고 활발하신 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다녔던 데는. 근데 요가는 아니었다. <laughs> 폴댄스는 힘들면 선생님이 아 할 수 있다! 한 번 더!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이러는데 요가는 지금을 버텨야 몸이 조금 더 교정되고 자세가 바르게 변할 수 있겠죠? 막 <laughs> 이런 식으로 좀 나레이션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야. 너무 웃겼어. 극과 극의 운동을 <laughs> 경험하다 보니까 아 이게 맞나? <laughs> 난 항상 활발하고 말 많은 쪽으로만 가봤는데 너무 정적이고 조용해가지고 굉장히 낯설었어. 아니 에어컨이 떡하니 천장에 박혀있는데 에어컨 안 틀어주셔. 아, 봉 타보셨어요? <laughs> 말씀하시니까 바로 기억나네. 맞아. 땀나면 미끄러져.